그 다음으로 노트 4. 맞다. 저번에 이거 안 보시고 오신 분들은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노트 5부터 노트 3까지 왔어요. 아, 노트 4 화이트. 화이트 색상 짱 예뻐요. 카톡티도 표현했고요. 여기서 카톡티란 카메라가 뚝 튀어나와서 카톡티라 부르는 겁니다. 맞다. 거꾸로 해야지. 응? 이거는 최근에 나온 노트 시리즈. 최근은 아니고 며칠 전에, 아 며칠 전이래. 자꾸 아유 정신이 왜 이래, 와리가리하네. 어쨌든 옛날엔 노트 시리즈가 사망했어요, 이 이후로. 근데 그래도 S22 울트라에 나와서 너무 기쁩니다. 자, 노트 20 울트라입니다. 22요. 노트 22가 나올, 21인가 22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나오기를 응원합니다. 화이팅! 삼성 광고 좀 내주세요. 제발요! Help me! 그 다음으로 갤럭시 그랜드 1입니다. 2012년에 그랜드가 출시했었죠. 자, 맞다. 이거는 제가 그냥 심심해서 그려본 거예요. 이렇게 쓸 줄 모르지만 U 플러스 LTE로 그렸고요. 갤럭시 그랜드입니다. 맞다. 여기에 어플도 이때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이때가 터치위즈인가 워즈인가 그 시절인데 U 플러스 LTE, 플레이스토어, 갤러리, 카메라가 있습니다. 네, 당연하죠. 너무나도 당연하죠. 네, 당연하다고 봅니다. 그 다음으로 갤럭시 S 두 대, 오른쪽 왼쪽 비교. 자, 왼쪽이 이럽니다. 아, 이거 카메라가 요즘 너무 안 좋아요. 너무 안 좋아졌어. 아, 이제 그나마 낫네. 자, 삼성 갤럭시 S, 애니콜 삼성, 애니콜 삼성, 애니콜 갤럭시 S로 출시했었죠. 자, 이게 어떻습니까? 이때 T스토어나 그런 거, 네이버 스토어, KT 스토어, 올레마켓 다 아예 그런 거 다 달랐어요. 그리고 여기에 고리 걸 수 있는 것도 있었는데 빠졌어요. 그리고 이게 해외에서 출시한 갤럭시 S1입니다. 1이요. 자, 어떻습니까? 이때는 이게 소프트키로 그때 대체가 돼 있어요. 얘는, 이 녀석은. 이게 검색도 들어가 있어요, 심지어. 네. 제가 영어를 몰라서 막 썼어요, 그냥. 그리고 갤럭시 S 삼성 여기 카메라도 좀 이따가 뭔가 좀 이상해요. 그리고 드디어 폴더블로 넘어왔습니다. 자, 처음에 출시한 거입니다. 폴드 3, 폴드 1, Z 플립. 그리고 Z 플립 5G도 1년 후에 나왔었죠. 자, 이거는 이따가도 나올 예정이랍니다. 자, 삼성 로고가 잘 말려 들어갔고요. 이건 제가 간단하게 만들었어요. 잠깐 이 설명 잘 된 걸로 바꿔가지고 이거를 좀 설명하자면 어떻습니까? 여기가 좀 비었죠. 여기 일단 박스 두 개를 한 다음 화면에는 그냥 일자로 한 다음 여기에는 반반씩 잘라서 붙인 다음에 여기 힌지 부분 따로 하고 글씨 써서 끝낸 거예요. 참 쉽죠? 자, 이게 Z 플립이고요. 이게 갤럭시 폴드입니다. 폴드랑 이제 이 Z 플립 1세대 중에 뭐가 더 나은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Z 폴드 2입니다. 네, 얘도 마찬가지로 접히고요. 이건 제가 색깔 심심해서 만들었어요. 이게 나은가요? 이게 나은가요? 참고로 얘는 5G입니다. 이거 마지막 결승전. 자, 마지막은 아니죠. 이게 갤폴드 3. 이 진짜 그리느라 엄청 힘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뭔가 바다 산호 같지 않나요, 여러분? 이렇게 보면 나비인데, 아니 나비래. 그리고 트리플 카메라도 들어갔어요. 저는 솔직히 이번 폴드 4에서 펜타 카메라나 쿼드 카메라 그 둘 중 하나만 들어갔으면 만족합니다. 아, 이게 아니지? 아, 요거였지. 자, 얘가 Z 플립 3. 저는 솔직히 그 플립 3가 디자인은 예뻐요. 근데 저는 폴드 3가 더 마음에 듭니다. 왜냐고요? 기능이 너무 많아서요. 그래서 마지막 휴대폰 결승전에서는 폴드 3가 이겼습니다. 저한테서만. 물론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이 계시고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갤럭시 Z 폴드 3 톰 브라운 에디션 5G가 제일 갖고 싶어요. 옛날에 진짜 압도적으로 관심을 보였습니다. 자, 그 다음 태블릿입니다. 오. 자, 옆에 둘게요. 아직 이만큼 남았습니다. 이게 갤럭시 탭 A8이었나? 탭 A인데 2020년이었나 19년 산 건데 이거 우리 줌 수업 때도 선생님 패드가 A8인데 우리 줌 수업 한 게 갤럭시 탭 S5예요. 갤럭시 탭 S5e요. 자, 엄청 초슬림이에요, 이거 그거. 자, 어떠십니까?
요런 디자인입니다. 이거 그 다음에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태블릿인데 태블릿이 아닌 거야. 이 노트가 왜 써져 있어 이거? 우리 아빠가 쓰셨나봐요. 어쨌든 이게 갤럭시 메가 7.0대 7.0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되거든요. 아우 무거운 게 아니야. 엄청 커요. 말 그대로. 어떻습니까? 2015년 형으로 그냥 그려봤어요. 원래 이게 아니지만요. 사실 이게 S4랑 되게 닮았어요. 똑 닮았어요, 디자인. 그 다음 이거는 삼성 갤럭시 탭4 어드벤처라는 모델인데요. 이거는 탭4가 옛날에 2014년도인가 그때 나왔잖아요. 어드벤처 2016년도에 나왔던.